이어서 꼭 짚어봐야 될 공감 뉴스들을 모아봤습니다. 오늘의 알찬 뉴스입니다. 문화재청이 문화재 교육 활성화를 위한 문화재보호법 개정에 따라 문화재 교육 진흥을 위한 정책 토론회를 엽니다. 내일 오후 두 시 국립고궁박물관 본관 강당에서 열리는 토론회는 문화재교육 중장기 발전 로드맵 등 다섯 개 발표와 종합토론으로 구성됩니다. 국립중앙박물관은 한국콘텐츠진흥원과 함께 준비한 문화유산 실감 콘텐츠를 선보이는 디지털 실감 영상관을 선보였습니다. 디지털 실감 영상관은 박물관 상설 전시 공간에 실감 콘텐츠 체험 공간을 본격적으로 조성한 국내 첫 번째 사례로 꼽힙니다. 천년불변의 전통 한지를 전시 홍보하고 산업화와 해외 판로 확대 등을 지원하는 한지문화산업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. 문화체육관광부는 한국공예디자인문화진흥원과 함께 어제 서울 종로구 북촌 한지문화산업센터에서 개관식을 개최했습니다.